아, 일단 다음. 아! 어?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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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피곤하다 여러분. 우후. 안녕하시지. 쓰란데. 아, 이거다. 김치 조합 음식 월드컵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제일 아닌 거를 고르겠습니다. 왜냐면은 어차피 이거 아닌데 생각하는 거만 나올 것 같아서 제일 아닌 거를 고를게요. 일단 낫또 김치는 개사기요. 이거는 건강에 좋고 몸에 좋고 맛있고 맛없어. 아니 맛있는데? 근데 맛없어도 먹는 게 좋아요. 피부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진짜 먹었으면 해요. 우리 같은 영국의 사람은, 사람은 이런 건강 음식이라도 먹어야 돼. 운동도 안 하잖아. 그러면 음식이라도 괜찮은 거 먹어야 건강하겠지. 아무튼 마가랑 김치가 또 아닌 것 같습니다. 야! 이 사진 뭐야! 이거 그냥 불닭볶음면이랑 민트초코랑 같이 먹는 느낌이잖아 이거! 괜찮은데? 아니 소바 김치가 괜찮다고? 약간 김치 먹을 때는 여러분 아 느끼해서 아 맛이 질려서 김치는 있어야지 하는데 소바는 안 느끼잖아. 아 이 정도면은 차라리 김치를 주식으로 먹고 아 느끼하다 할 때 소바를 먹는 반대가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은? 그거라고? <laughs> 아 일단 다음 김치 케이크는 뭐야! 민초 김치! 하, 쉽지가 않아. 아니 민초한테 왜 그런 거예요? 실례가 많아요. 김치 케이크는 그래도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? 그러네, 일본어네. 아! 하지마! 이런 거 왜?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. 어 빨리 넘어가자. 근데 이거 고르기가 어렵네. 민트 초코는 불쌍하니까 케이크가 더 선 넘었다. 그릇 김치? 이거 이렇게 먹어요? 근본이라고? 이거 펀즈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다 김치 맛이 되잖아. 차라리 굴을 후라이로 하는 게 낫다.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. 오차즈케 김치! 카레 김치! 아! 인도인 마음으로서 말하겠습니다. 카레랑 김치는 같이 먹는 거 아니야 라고. 한 먹어라고? 먹어봤으니까 말할게. 아니었습니다. 아니 오차즈케는 오차의 향이랑 밥이랑 그리고 후리카케랑 이 세 조합 삼각관계로 느끼는 그 순간이 맛있는 거지. 거기에 김치가 들어가면은 물도 김치색구가 되고 다 파란색으로 된다니까?
아야츠노 유니 너 한국인 탈락.
<laughs> 유니콘입니다. 야! 스시 김치는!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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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다섯 개 때 이러는데 이 생선이 내가 바다에서 태어나고 몇 년 동안 키우고 왔던 바다의 맛 김치가 다 가져간다. 살로다오. 아니 안 먹을 거야. 안 먹을 거야. 뭐야, 치즈 플러스 단수육. 어? 뭐야 이거? 김피탄? 아니 생긴 게 조금 그런데?
일본도 몬자야끼 맛있잖아요.
근데 몬자야끼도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고. 이거 몬자야끼가 약간 좀 밀가루 그대로처럼 남아있는 느낌으로 그대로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칸나도 아닌 것 같다고 하고 아마 사장님도 그렇게 안 좋아할 것 같은데.
저기다 김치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.
아우, 너 김치야. 맨날 김치야. 아니 가끔씩 아 오늘은 김치를 추럽하고 싶은 날이다. 내일부터 다시 먹으면 되지. 오늘은 다른 거 먹자 하면서 안 먹는 날에는 안 생겨? 죽어야지. 왜? 근데 마라탕이랑 김치는 안 먹잖아요. 먹는다고? 아니 매운 거를 먹는데 더 매운 거를 먹어? 김치는 안 매워. <laughs> 아니 맵잖아. 달콤하다고? 뭐 디저트요? 아니 한국 김치 맛있는 거는 인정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 많은 거 인정? 근데 다 같이 먹으면 어떡하세요? 김치랑 먹으면 다 김치 맛이잖아요. 가끔씩 약간 다른 거랑 먹는 거 어떠세요? 왜 다 김치랑 먹어야 하나요? 그런 법도 없잖아요. 고구마 김치는 뭐야? 돈카츠 나베 김치. 아 이것도 좀 아 피곤하다 여러분. 아니 고구마 김치는 진심으로 맛있다고 해요? 아니 다르다르 하잖아. 고구마가 약간 sweet potato라고 하는 정도 진짜 sweet sweet 한데 여기에다가 스파이시? 아까 케이크랑 김치는 안 된다며. Sweet 플러스 스파이시 김치는 안 되면서 고구마 sweet potato 플러스 스파이시도 괜찮다고? 일단 한번 먹어봐라고. 아, 먹고 싶지 않게 생겼어. 진짜 여기 아닌 것 같은 거 다 모이고 방송에서 한 개 한 개씩 먹어보고 싶다. 먹어보고 반응을 알려줄게. 이거 진짜 아닌데? 날 속인 거니? 하면서 다음 콘텐츠 생각이 났어. 칵테일 김치는 뭐야 이게? 스키야키 김치! 제발 멈춰주세요. 제가 뭐 잘못했습니다. 아! 이거 마늘이요? 아씨, 꼴 보기 싫어. 이거는 선 넘었다. 타코야키 김치. 근데 타코야키 김치 정도는 뭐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타코야키도 그냥 타코야키대로 먹는 게 용이는 나을 텐데 프라이드가 있어. 역시 타코야키는 파 타코야키다. 멸란 타코야키다. 다음에 무바라고? 맛있다고 하는 미래가 보여서 무서워. 그러고 싶지가 않아! 아, 이 새끼야! 유엔이 나폴리탄. 이거는 아니야. 김치는 다음 날엔 먹고 이날에는 토마토를 넣기자. 짜파게티 김치. 짜파게티는 근데 이거는 짜파게티 자체를 그렇게 안 좋아해서 잘 모르겠네. <laughs> 그럴 수도 있잖아. 여러분은 민트 초코를 싫어하면서 민초는 좀, 음, 짜파게티는 좀 이런 거야.
김치마키도 맛있는데 김치 스시보다 이게 더 맛있었음.
그니까 김치 스시 진짜 아니라니까? 아니라니까! 아니라고 했잖아! 아니라니까! 아니 칵테일이랑 김치 이 새끼 먹어! 이 김치 스시를 인정하라는 듯 여기에 나오네? 개 짜증나! 근데 이 새끼를 그냥 보낼 수도 없고. 아 진짜 안돼. 김치 스시 골라야 될 것 같아 이거. 이 새끼가 더 선 넘었어. 오차즈케 김치가 나왔어! 네, 오차즈케, 오차즈케를 봐봐. 어떻게 생겼냐면은요. 오차즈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김치처럼 보이나요? 응, 게 아니야. 아, 게가 맞아. 김치 아니야. 오차즈케 봐봐요. 이렇게 따뜻한 국물에다가 차가운 김치가 들어가면 어떡해. 김치가 들어가면 싹 맛이 달라지잖아? 뭐 급밥 먹을 때 김치 먹으면 되지. 오차즈케 먹을 때는. 아, 피곤해. 피자 김치보다 아닌 것 같아. 어, 이거도 어렵네.
겨울에 할머니 집 갔을 때 밤에 출출하다고 하면 군고구마에 김치척 얹어서 먹여주셨어.
오, 할머니! 할머니, 너 그러지 마요. 그래도 그루가 더 이상해, 이거는. 그래, 여기까지 하면은 돈까스는 보내야 되겠다. 스파게티 김치가 더 이상하지. 이거 랭킹 같은 거 있나? 왜 민트초코가 삼 등이야? 아니, 아무리 유니를 좋아한다 해도 이거는 아니잖아. 유니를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겠어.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. <laughs> 있잖아. 그 솔직히 고구마 김치가 좀 궁금해졌어. 여기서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진짜 유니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존맛 이렇게 말하니까 응? 그 정도인가? 싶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약간 할머니 이야기 나왔을 때부터 생각이 바뀌었어. 할머니는 인정이지. 그치? 그쵸? 근본이죠.